남는 그런 날이 되었으면 좋겠네요. 마지막 앵콜곡으로 저희가 어떤 곡을 <laughs> 왜 그래요? 더 원하세요? 일단 좀 기다려보세요. 네. 멘트하고 있잖아요. 네. 마지막 곡은 어떤 노래를 좀 불러드리면 좋을까 고민을 좀 하다가 어떤 노래를 준비했죠, 석훈 씨?
예. 2016년도에 발매했던 곡이죠. 너를 그리다. 그리고 2018년도에 여러분들과 함께 나눴었던 너와 내 이름, 이렇게 두 곡을 준비했습니다.
네, 너를 그리다라는 곡은 제가 작사 작곡을 했고요. 우리 또 진호와 우리 석훈이가 컨펌을 해주셨습니다. 네.
사실 거의 뭐 저희끼리 마라톤 회의를 했죠.
네, 세상의 빛을 보지 못할 뻔 곡들이 굉장히 많아요. 네. 네. <laughs> 자,
마라톤 했죠.
네?
아니요. 아니, 고민 많이 했다고요.
아, 네네네. 그래요. 정말 어떤 순간이 와도 잊혀지지 않는 우리, 그리고 혹은 서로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쓴 곡입니다. 네.
네, 그리고 요즘 그 9년 전에 혹시 이 자리에 오셨던 분도 계신가요? 오, 생각보다 없네요. 아, 여기도 계시고. 네, 세상이 그때와 비교해 봤을 때 이 이야기는 우리가 늘 하는 이야기지만 굉장히 빠르게 변하고 있고 그 속도가 적응하기 쉬우신가요? 아니죠. 네, 저희도 사랑 노래하기가 참 힘든 음악 시장이 됐어요. 네, 저희 기타리스트 우리 정인성 기타리스트가 예전에 인도 여행을 가서 그때 이런 이야기를 들었대요. 그 인도에는 물의 노래가 참 많았대요. 왜 그런가 물어봤더니 물이 귀해서였대요. 사랑이 귀하기 때문에 사랑 노래가 많았던 시절을 지나서 이제는 그 사랑도 잘 부르지 않고 감성도 터부시 되고 쿨한 척하고 있지만 우리 모두 마음속에 뭔가 어떤 그 따뜻한 온기들을 지니고 있다고 저는 확신하고요. 그런 의미들을 담아서 이제 마지막 곡 불러드릴 노래를 만들었습니다. 용준 형이 먼저 작사, 작곡했던 너를 그리다, 그리고 너와 내 이름이라는 노래 마지막으로 불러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, 여러분.
감사합니다. 조심히 가세요.